들고 있어, 아버님. 아, 나 이렇게 그냥 이거 해도 될 것 같아.
아니, 내가 만들어줄게.
응.
잠깐만 있어봐.
우산을 나 줘봐.
어, 아니, 잡고?
이거라. 흰색이 낫지 않아?
아, 그럼 너무 힘들어. 아니, 까마귀 더 나아.
까만 게 나?
어. 그냥 나 이렇게 해도 되는데? 그냥? 아, 내가 손 지금 잡고. 아니, 아니야. 계속 들고 있으면 힘들어. 내가 이렇게 하기, 이렇게 나 기댈 거야, 이렇게.
아니야.
이렇게. 어머님도 우산 쓰고 있어.
괜찮아. 돌아가면서 하면 되지.
지금 된 건가? 지금, 어머, 잠깐만. 한번 들어가.
어, 올라왔어. 잠깐만.
아니야, 열어봐야 돼.
어.
이게 지금.
어머니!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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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왜, 왜, 왜? 어.
아니야, 어디까지 와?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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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됐어. 한번 들어가 봐.
잠깐만. 여보세요? 예, 어머니. 한번 돌려야 돼.
어. 누구야?
환영 언니. 잠깐만, 어머니.